검투스 프로야구. 요걸로 돌려야 되는 거지. 근데 너 10개 돌렸으니까 이거 뭐냐 9천만 쓰면 되겠네. 괜찮은데 그러면은 충분히 9천만 쓰면 돼. 9천만. 요걸로 돌리자. 환불권 또 주니까 요걸로 가자 그러면. 자, 시그 나오면 무조건 바로 돌리면 돼. 아까비. 문승원이면 근데 문승원 쓰고 있잖아 지금. 아, 그지? 일단 시제 문승원. 문승원. 가자. 자, 일단 여기서 갑자기 시그가 2장 나와버리면 개꿀이거든 진짜. 시그! 시그 먹었다! 시그예요. 이러면은 게이득. 조합 돌릴 거 생겨서 그리고 확정권은 저거 또 먹으니까 게이득. 그러면은 시그 20일날 또 보호권 나오면은 또 돌릴 수 있는 거죠. 이래 된다니까. 계정 존나 좋네. 봐. 이러면 또 우리 한 장 더 먹는 거잖아. 최상의 시나리오가 된 게 뭐냐면 여기서 SK 나오잖아. 그럼 쓰면 돼. 방금 나온 위재영 돌리면 돼요. 그럼 진짜 최상이거든요. 갑시다. 일단 돌렸는데 여기서 일단 우리의 그런 시나리오들을 갈까? 왜냐면 우리가 좀 운이 좀 별로 안 좋아하나 디파에서. 여기서 약간 좀 그런 게 일단 타자네. 아, 타자면은 일단은 포수 박경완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아! 여기 양지다. 박세혁이네. 아. 자, 요거 두 개 중 뭐 넣을까? 느낌이 뭐가 끌려? 위재영 넣을까? 우리 뭐 넣을까? 뭐 딱 고급에서 SK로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박경완 하나 뜨나? 자, 박경완 선! 디아즈는 쓸만하거든요. 일단 디아즈, 그 다음 윤희상 좋아. 디아즈 윤희상 좋아. 근데 디아즈를 뽑아도 중요한 게 걔가 있잖아. 누구냐, 최정이 있어가지고. 아, 4번 제발 샀다! 어우, 야 근데 엄정욱은 그래도 선발 1번이야. 나 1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잡스탯도 없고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9위를 봐야 돼, 스탯이랑. 어쨌든 우리는 뭔가 개이득적인 측면에서 먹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요겁니다. 네, 크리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안 누를게. 크리티컬 40%야, 40%. 그러니까 붙으면 거의 그냥 크리 터진다고 보면 돼. 아, 붙지 마라. 아, 뭐야. 아, 뭐야. 원래 이렇게 안 붙는데. 잠시만. 삽! 오케이, 가자. 그래, 첫 번째로는 저 보호권 100% 넣어서, 두 번째로는 많이 터졌다. 그러면은 아까처럼 75%. 자, 1승이 하고 크리 떠주고 짜! 아! 그래서 기회를 내가 하나 더 만든 거예요. 이러면 크리 확률은 더 올라가는데 강화 확률이 좀 낮아요. 그래서 한번 내가 기회를 만든 거예요. 이거 붙어야 돼 이제 이러면. 가라 씨발! 나이도야 끝자! 아!
아, 결국엔 안 주네. 아, 진짜 아까 30몇 퍼에서 붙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두 번 한 거거든요. 나 같이 키우려고. 근데도 지금 오버롤 86이라서. 요거 먹었다. 오케이. 오늘 7카까지 뚫리면 강화를 할 것 같거든요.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안 샀거든. 이제 살 거거든. 요렇게 된다면 이제 한도를 누굴 먹일 것이냐. 첫 번째 후보 이진영. 이거 먹이면 어떻게 되냐? 아, 다 안 차네. 7카까지 어차피 안 차네. 아, 500이 부족하네. 그러면 약간 김태원을 약간 딱 되네. 요렇게 해서 8카 만드는 거야. 나도 8카 도전 때리는 거야. 나도 8카 최초로 또 만드는 거죠. 하겠습니다. 8카 만들어 놓고 10카 뚫리면 바로 크리티컬 또 노립니다. 그 5성은 재료 넣는 거에 따라서 그 게이지가 또 낮게 차잖아요. 5성이라서 많이 모아놨거든요 이거. 자, 이거 무조건 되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쓰면 이 정도는 무조건 되지 않을까? 44%인데. 사도. 이래서 아이템 많이 모아놔야 돼. 뭐 말인지 알지? 이거 붙으면 거의 터지는 거야 그냥. 자, 제발요 크리티컬! 아! 야, 이게 안 터지냐. 와, 나 존나, 야, 이거 무조건 붙을 줄 알았는데 얘들아. 야, 이거는 붙어주겠지. 크리티컬 슛! 와, 씨발. 나 이거 못 참겠는데요 여러분들? 오케이! 크리티컬! <laughs> 이거지. 이렇게 무심하게 때리면 준다니까. 와, 이게 여러분들 내가 왜 그 LG 강화카드를 넣었냐면 끝까지 안고 가겠습니다. 이 친구. 국가선! 아, 까비.